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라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리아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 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에스본에서 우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꾸어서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맨이여 너도 조용하게 들이니 칼이 너를 뒤쫓아가리라. 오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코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도망하여, 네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 같이 들지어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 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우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합에 날개를 주어 나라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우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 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글을 비게하고그 병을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데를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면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디본네사는 따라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아루엘에 사는 여인이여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 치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곧 훌론과 야사와 메밧과 바 디본과 느보와 벳띠블라다임과 기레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리욧과 보스라와 모압 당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것을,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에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설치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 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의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합을 위하여 울며 온 모합을 위하여 부르지 지리니, 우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신마의 포도나무요, 너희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희 여름, 과일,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틀에 포도주가 끊이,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라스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양하는 자를 내가 끊어 버리리라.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를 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배가 둘렸고 모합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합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트렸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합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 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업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 네게 다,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할것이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온 가운데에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살미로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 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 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